식이섬유는 우리 몸에 많은 혜택을 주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에서 소화 효소에 의해 분해되지 않고 대장까지 도달하여 건강한 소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다양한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특정 식품은 탁월한 식이섬유 공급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식품은 다른 음식들과 비교해도 식이섬유 함량이 풍부하며 다른 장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식이섬유의 혜택 11가지 이점을 가진 특정 식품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특정 식품을 섭취하면 우리는 어떤 이점을 누릴 수 있을까요? 계속해서 읽어보면 호기심이 생길 것입니다. 식이섬유는 식단의 중요한 영양소이며 우리 몸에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 글에서는 식이섬유의 다양한 이점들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1. 소화 건강 촉진. 식이섬유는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에 도달한 식이섬유는 대장 내에서 물을 흡수하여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2. 혈당 조절. 식이섬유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를 함유한 음식을 섭취하면 혈당이 천천히 상승하여 급증하지 않게 됩니다. 이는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3. 콜레스테롤 감소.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충분한 양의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을 흡수하여 대장에서 배출되게 합니다. 이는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4. 체중 조절. 식이섬유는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를 포함한 식사는 포만감을 유지하여 식욕을 억제하고 칼로리 섭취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식이섬유는 소화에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체지방을 태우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5. 대장 건강 유지. 식이섬유는 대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양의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대장 내의 유익균을 증식시키고 대장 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이는 변비, 대장암 및 장염 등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6. 심장 건강 개선. 식이섬유는 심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충분한 양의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고혈압과 관련된 위험을 감소시키고 동맥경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7. 면역력 강화. 식이섬유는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도와 장 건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면역체계가 강화되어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8. 식이섬유 섭취량 늘리기. 일반적으로 하루에 권장되는 식이섬유 섭취량은 성인 남성은 약 30g, 성인 여성은 약 25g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권장량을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를 더욱 쉽게 섭취하기 위해서는 곡물, 과일, 채소, 견과류 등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 건강, 혈당 조절, 콜레스테롤 감소, 체중 조절, 대장 건강, 심장 건강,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권장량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다양하게 섭취해야 합니다. 식이섬유를 포함한 건강한 식단으로 우리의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식섬유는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에서 나오는 성분으로 소화효소가 소화할 수 없는 섬유질입니다. 이 식섬유는 대변의 양과 질을 향상시키고 소화 과정을 돕는 등 우리 건강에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이 식섬유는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첫째, 이 식섬유는 변비 예방과 대변의 부드러움을 촉진하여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둘째, 이 식섬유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어 당뇨와 관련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이 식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 심장 건강을 촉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식섬유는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식섬유는 곡물, 채소, 과일 및 콩과 같은 다양한 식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현미, 보리, 귀리, 귤, 사과, 당근, 브로콜리, 레그루미노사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소비함으로써 적절한 섭취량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인 남성은 하루에 약 30에서 38g, 성인 여성은 약 21에서 25g의 이식섬유를 섭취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섭취량은 개인의 건강 상태, 연령, 성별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므로 개별적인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식섬유를 대량으로 일시에 섭취할 경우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서서히 섭취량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물을 함께 섭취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섭취한 이식섬유의 성분을 고려하여 적절한 식단을 계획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식섬유는 우리 건강에 매우 중요하며 적절한 섭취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을 선택할 때 이식섬유 함량을 고려하고 다양한 이식섬유를 섭취하여 건강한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